좀 전에 저희 처제가 코로나에 감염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제한테 카톡으로 치료 잘 되길 바란다, 그런 이제 안부 문자를 하면서 얘기하다가 예전에 제가 카카오 스토리나 이렇게 지인들한테 공유했던 양파의 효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 나누다가 제가 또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통해서 이거를 얘기를 하면 몇몇 분이라도 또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담아봅니다. 코로나가 벌써 2년이 이렇게 지났는데 어쨌든 저 입장은 코로나에 또 감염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별 탈 없이 지금까지 이렇게 지나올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이 양파의 효과를 톡톡히 본 사람이라고 이렇게 자부합니다. 유럽에서 1900년도 초반에 전염병이 되게 한번 창궐했을 때 이 어떤 집에서 유독히 그 집 식구들만 감염이 되지 않았더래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역학조사를 하다가 이 양파를 발견하게 됐답니다. 그래서 그 양파를 쪼개서 아내를 검사를 해보니까 그 바이러스가 그 양파 안에 다 갇혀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분명히 양파가 그런 효능이 있다는 것을 입증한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정보를 아는 사람들은 이것을 실천에 옮기다 보니까 저처럼 이런 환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시기를 안전하게 또 지나올 수 있었고요. 제가 지금 환경을 설명드리자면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 집 같은 경우에 영국 식민지 시절에 지어진 9층짜리 아파트입니다. 한 60년 정도 됐는데 외관은 너무 낡았고 엘리베이터는 수시로 고장나서 서고 이 외관의 어떤 이래 철 같은 거는 녹이 다 슬어가지고 형편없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잘 사용이 되어지고 있다 보니까 저 같은 외국인도 이제 있는데, 근데 이 8, 90세대 정도, 지금 한 80세대, 90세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주민들 속에 외국인은 지금 저 혼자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드리는 배경은 무엇이냐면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게 8층입니다. 한국으로 말하면 8층이고 이 영국식이기 때문에 7번째 층, 그 7층인데 한국식으로 말하면 8층이고 여기 살다 보니까 이 엘리베이터를 어쩔 수 없이 이용하게 됩니다. 한 3명 정도 탈 수 있는 조그마한 엘리베이터인데요. 그 엘리베이터를 타더라도 현지인들은 마스크를 안 쓰고 있습니다. 한 사람도 마스크를 쓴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혼자 마스크를 쓰지만 이런 환경에 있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수단 방법은 다 동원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물론 손 소독도 꼭꼭 하고 마스크도 반드시 쓰고 그렇게 하면서 꼭 하나 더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그게 바로 양파입니다. 그래서 양파를 제가 안방 침대 및 거실, 부엌에는 당연히 식자재로 있으니까 그걸 이제 이렇게 오픈해 놓습니다. 봉지를 묶어두는 게 아니고 오픈해서 그 양파가 노출되도록 그런 식으로 해놓고 생활합니다. 그래서 아예 밖에 나가면 뭐 현지인들 생활 패턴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다 마스크 쓰고 있다가도 사람 만나면 내리고 말하는 그런 문화가 100%입니다. 무조건 사람 만나면 마스크 내리고 얘기합니다. 꼭 이 예의인 것처럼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면 발음도 어눌하고 잘 못 듣지 않습니까? 이 마스크의 용도와 너무 안 맞죠. 사람을 만나면 <laughs> 내립니다. 참 이렇게 우스울 정도인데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양파의 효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혹자들은 특히 이제 저희가 선교사다 보니까 혹자들은 제가 이러고 있는 것에 대해서 또 말을 합니다. 아니 무슨 양파를 무슨 그렇게 미신처럼 믿냐고. 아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양파에는 그러한 효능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양파를 제가 뭐 이것을 뭐 절대적인 것으로 뭐 이렇게 무슨 이걸 신처럼 여깁니까? 그런 차원이 아니죠. 양파의 효능이 그러하다는 얘기입니다. 미신은 무엇을 미신이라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개업한 점포에 가면 그 문 입구나 이런 데 보면 천정에 마른 명태에다가 실타래를 묶어 놓은 거 있죠. 그런 것을 미신이라고 하죠. 그 의미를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에 검색해 보면 다 나옵니다. 뭐 그 명태는 무슨 잡귀를 물리치는 그런 그 입이 크잖아요. 입 쩍 벌려서 그 잡귀를 물리치는 의미가 있고, 실타래는 장사를 오랫동안 번창하세요. 뭐 그런 의미가 있나 봅니다. 그래서 그 이제 실타래를 묶어서 그렇게 두는 것이고, 생태를 걸어 놓으면 상하기 때문에 마른 명태를 뭐 이용한다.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떠한 사물에다가 의미를 부여해서 걸어놓는 행위를 이제 우상이라 그러고 미신이라 그러죠. 근데 그렇게 하는 미신도 다 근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기독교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를 들면 광야의 놋뱀 사건이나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 하신 건데, 세상에 보면 미신들은 그런 것처럼 또 흉내내는 것들이 많죠. 인간의 탐심이 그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들도 왜 그런지 그 하나님의 의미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지, 우리가 함부로 세상의 것을 어떤 이런 것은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고 뭐 하물며 십자가조차도 십자가를 걸어 놓으면 뭐 잡귀가 물러갈 것이다 뭐 이래버리면 그것은 우상이 되고 미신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양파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되고, 이제 이것을 한번 또 재밌게 검색을 해보시면 좋은데, 유튜브에 보면 이 코로나 시간 동안에 양파 때문에 일어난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한번 검색해 보시면 MBC 뉴스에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어떤 군 부대에 이런 효능이 있다는 것을 그 군 관계자가 아는 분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 양파를 대량으로 반입해가지고 우리 병력들이 생활하는 그 생활관에 이 양파를 비치를 하려고 이제 안을 냈다가 그것이 막 찬반론이 나오고 그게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런 이슈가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그나마 그렇게 실천을 하시려고 했던 군 관계자가 있다는 거 저는 참 고무적인 일이라 생각하고, 또 어떤 뉴스에는 보니까 아예 이 양파에 대한 그 효능에 대해서 아예 그 굉장히 부정적인 보도를 한 그 시사 프로도 봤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이게 그런 역사적 유래가 있다라는 것 자체를 모르고 말을 하는데, 모르고 함부로 말해버리면 이것을 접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조차도 차단해버리는 어떤 정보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 보도를 보면서 아, 이분들은 너무 섣부르게 자기들의 생각을 함부로 편파적으로 방송을 했구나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을 실천을 하고 안 하고는 개인의 문제지만, 무슨 양파가 양파 하나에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시장에서 양파 한 바구니 사가지고 한 개씩 이렇게, 많이도 안 해요. 한 개씩만 그냥 두면 돼요. 방에 하나, 거실에 하나, 뭐 화장실에 하나. 아주 뭐 대골 같은 집이 아니고서는 양파 서너 개면 되는데, 그렇다고 양파가 쉽게 뭐 상하는 것도 아니에요. 더군다나 우리 여기 짐바브웨처럼 건조한 나라에서는 양파 하나를 이렇게 두면요, 반년도 가요. 6개월씩도 가요. 그러니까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저는 효과를 많이 봤고, 여러분들 중에도 이제 코로나 거의 막바지에 들었지만 이 코로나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최근에도 보면 에볼라니, 사스니, 뭐 지금 이 COVID 19이니 또 앞으로도 계속 제2, 제3의 이 팬데믹은 계속 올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학자들이 얘기하듯이 이런 것이 계속 올 텐데, 이런 사소한 것도 감사함으로 실천하는 분들에게는 분명히 안전한 어떤 그 삶이 어느 정도는 보장되리라 보고, 이런 것을 무시하고 뭐 대단한 것들만 따르고 뭐 대단한 약들만 찾고 유명한 사람들이 어떠한 것만 따라가면 분명히 후회할 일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굳이 뭐 선교사가 이런 것까지 소개하냐, 뭐 설교나 하지, 아니요.
좋은 것을 나누는 게 저희들이 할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가르쳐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나 인터넷에 좋은 정보는 꼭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시고 실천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삶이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오늘 건강에 관련된 거 하나 말씀드리면서 뭐 이왕이면 팁 하나 더 드리고 싶은 것은, 요즘 뭐 40대만 되면 어떤 성인병이 오고 이렇게 쉽게 쓰러지고 이런 일들이 너무 흔하게 일어나죠. 제 주위에도 지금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 집사람도 2014년도에 이 짐바브웨 땅에서 한번 쓰러져 가지고 정말 죽을 뻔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마침 이 2년간 선교사로 와 계셨던 분 중에 세브란스 병원 출신의 우리 수간호사 선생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대체의학을 전공하셔서 굉장히 일반 간호사의 그런 실력을 능가하는 아주 정말 너무 저희에게는 은인 같은 분인데, 그분이 저희 아내를 한 달을 정말 밀착해가지고 도와주셨어요. 와, 제가 이게 금액으로 따져도 정말 큰 금액일 것 같은데, 그분이 그 바쁜 와중에도 저녁 때마다 오셔가지고 1시간 이상을 이렇게 케어해 주셨는데, 그래서 저희 집 사람이 저렇게 건강하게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분이 대체의학을 전공하고 지금은 대체의학 박사님이신데 가르쳐 주신 팁 중에 하나가, 응급사태가 발생했을 때, 이제 한국의 경우에 말하자면 응급사태가 발생했을 때 보통 119에 전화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119가 오는 동안에 꼭 이것만은 해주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예, 우리가 뭐 잘 아는 뭐 양말을 벗겨주고 벨트를 풀어주고 뭐 이렇게 뭐 다리를 높여주고 이런 어떤 기본적인 응급 조치도 물론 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를 가르쳐 주신 게 뭐냐면, 귀를 앞뒤로 이렇게 잡고 접어서 귀 윗부분이 접힌 부분을 바늘로 세게 찔러주랍니다. 양쪽 다. 그렇게 하면 골든타임이 훨씬 늘어난답니다. 심근경색이나 뭐 협심증, 뇌졸중 어떤 이런 문제로 인해서 쓰러지면 골든타임이 정말 급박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 골든타임을 몇 분만 느려져도 정말 사람의 생사, 그 다음에 불구가 되고 안 되고 정말 아주 중요한 그 골든타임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 귀를 접어서 찔러준다. 귀를 접어서 찔러준다. 예, 기억하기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저희 막내도 어릴 때 숨이 멎어가지고 정말 죽을 뻔한 적이 있는데, 저희 집사람이 그때 아이 손가락, 발가락, 인중까지 바늘로 다 따주고 병원에 이제 이송할 때까지 그 준비하는 시간에 다 따주고 해서 병원에 가서까지 그 호흡이 안 되었던 그 아들이 지금 건강하게 군입대를 앞두고 저렇게 현재 건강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경험만큼 좋은 선생은 없고 경험만큼 정말 유익한 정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로나나 이런 바이러스의 양파 효과, 그 다음에 이 따주는 거, 바늘로 따주는 그 효과, 그거 꼭 오늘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저희는 2월 23일 날 재외국민 그 사전 20대 대선 사전 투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기독교인들끼리도 정치 때문에 싸우고, 동서가 싸우고, 당끼리 싸우고, 어른들이 모이면 정치 때문에 싸우고 말이 많은 것 같은데, 가장 저는 좋은 것이 확실한 정보, 우리 각자가 볼 수 있는 그 안목으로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2월 23일 날 투표했는데도 불구하고 2월 25일 날 있었던 사자 그 토론을 유튜브로 검색해서 그 2시간을 또 다 봤거든요. 저희가 그 국민으로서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면 반드시 이 권리의 이면에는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조금 노력하는 것. 뭐 동네 다니면서 누가 뭐 카더라 통신, 뭐 카더라 통신은 거의 거짓 정보가 많죠. 찌라시. 정말 머리가 아플 정도로 이 거짓 뉴스들이 난무하는데, 그 거짓 뉴스를 막 퍼뜨리고 하는 분들은 그걸 해서 또 돈을 벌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너무 유익한 그 보태주지 마시고, 사자 토론 같은 거 정확한 어떤 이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여러분의 안목을 믿으시고 그렇게 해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면 좋겠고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더군다나 정말 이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할 것은 기도고 정말 나라를 걱정하고 기도할 것이고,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고 기도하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밖에 외국에서 살아보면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정말 실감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위상은 정말 대단하고요. 이 짐바브웨 같은 경우도 중국인들이 보통 보면 뭐 3만에서 5만 명 그 정도 있다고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데, 한국인들은 100명이 안 되거든요.
아주 소수민족밖에 안 되죠. 지금 여기 이 짐바브웨 땅에서만 해도. 근데 이 외국인들이, 현지인들이 중국인을 보는 그 시선과 우리 한국인을 보는 시선은 너무나 다릅니다. 그만큼 한국은 대단한 나라고요. 앞으로 동북아 중심에서 세계를 향해서 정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중요한 나라라고 봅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막 이렇게 갈등을 만들고 막 싸움을 붙인 거죠. 그게 또 이 장사꾼들이 하는 역할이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건 제 소견이지만 어느 당이 되고 누가 되더라도 정말 그분들이 기본적으로 정치는 잘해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염려는 안 합니다. 근데 이왕이면 더 나라를 잘 통치해 주실 분이 또 대통령이 되신다면 더 좋겠죠. 그래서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는 대통령이 아니라 정말 국민들을 두려워하고, 정말 두려워하는 것 이면에는요, 정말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사랑하면 정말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법대로 우리가 거기에 순종되어지는 삶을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주저리 주저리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지만 이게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애를 쓰는데요. 소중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고, 또 여러분 주변에 이런 뭐 하찮은 것 같지만 이 효과를 본 사람이 말한 것이기 때문에 또 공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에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또 이렇게 만들어서 영상으로 공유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한국에는 이제 봄바람이 이렇게 불어올 텐데 곧 벚꽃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하겠네요. 이렇게 맛있는 커피 한잔 하시면서 좋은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